지금 보시는 모델은 삼삼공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삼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이렇게 또 충전, 운전석 쪽 앞에 이렇게 충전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주차를 앞으로 해야겠죠. 아직까지 뭐 전기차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그냥 하이브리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시트 컬러는 이제 꼬냑 시트고, 어, 저속에서는 이제 전기 모드로도 주행하실 수가 있고, 또 고속에서는 뭐 엔진도 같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뭐 연비, 연료도 많이 절감하실 수가 있고요. 또 많이 판매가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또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, 여기 또 배터리 잔량도 보실 수가 있죠. 전기 모드도 있고 하이브리드 모드도 있고 주행 모드별로 이제 주행하실 수가 있어서 되게 또 연료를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 뭐 옵션도 빠지는 것도 없이 되게 또 좋고요. 좀 무겁긴 하겠지만 뭐 삼이공아이나 삼이공디보단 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전기 모드로 사용 주행하실 수가 있어서 그것도 괜찮고요. 이 색깔 말고도 다른 색깔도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삼삼공이.